게슈탈트 코칭 오 장 게슈탈트 코칭 과정. 대부분 임원 코칭 과정은 비슷한 방식으로 구성됩니다. 그들은 일의 범위를 좁히고 관계의 적합성을 시험해 보기 위해서 코치와 후원자들 사이의 대화로 시작합니다. 양쪽이 협력할 수 있다고 믿는 경우 최종 검토 결과, 결과 검토를 포함하는 일련의 코칭 세션을 제공하는 계약 과정이 있, 있게 됩니다. 일부 코치들은 심리 프로파일 도구들이나 피드백 훈련과 같은 추가 요소를, 요소 사용을 좋아합니다. 많은 코치가 직접 대면을 선호하지만 이것이 항상 실용적인 것은 아니어서 전화, 전자통신 및 화상회의 등을 이용한 원격 코칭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 장에서는 위에서 설명한 몇 가지 요소를 공유하면서도 초기 단계의 관계 구축, 알아차림 향상, 그리고 집중적인 접촉에 중점을 두는 구조화된 게슈탈트 코칭 과정을 소개하겠습니다. 핵심 과정은 다섯 단계이며 특정 상황과 요구에 따라 추가적 요소들이 보강될 수 있습니다. 핵심 과정의 다섯 단계. 일. 사전 미팅과 계약. 사전 미팅. 사전 미팅은 일반적으로 에이치알 담당 이사와 잠재적 고객의 일선 관리자, 그리고 코치 사이에 대화하며 코치 배정 상황을 설명하고 배경 정보를 전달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조직 후원자의 관점에서 볼 때 코치의 자질과 신뢰도, 그리고 코치와 코칭을 받는 고객, 그리고 조직 사이의 잠재적 적합성을 확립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경우에 따라서 코칭 고객은 결정을 내리기 전에 두세 명의 코치를 만나 관계적 상호작용을 시험해 볼 기회를 얻습니다. 표 오 다시 일. 사전 미팅과 계약, 행동, 사전 미팅, 코치, 에이치알 담당 이사, 직속, 직속 상사 사이의 대화, 목적, 간략한 의사소통을 위한 사전 면담 단계, 대화의 초점은 맥락적 설정, 코칭을 위한 주제와 대상들을 정한 데 있습니다. 행동, 사전 미팅, 코치와 잠재적 고객 사이의 첫 번째 대화, 목적, 생산적 코칭 관계가 형성될 수 있는지 여부를 살펴보기 위한 상호작용이 있는 만남으로 흔히 설명됩니다. 행동, 계약, 코치, 코치를 받는 사람, 조직 후원자 간의 삼자 계약회의 또는 고객과 직접 쌍방 계약, 목적, 코칭 주제 파악, 기대사항과 원하는 결과 확인, 검토와 평가 방법에 대한 합의 등이 이루어집니다.
게슈탈트 코치들은 이 사전 미팅을 함께 일하는 것이 어떤 느낌일지 보여주는 기회로 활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코치는 코칭이 어떻게 작용하는지에 대한 정보를 단순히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코칭 경험을 맛보게 합니다. 이것의 장점은 코치가 초기 접근에 대한 고객 반응이 어떤지 볼 수 있고, 고객이 만약 코치와 함께 일하기로 했을 때 당면한 문제들에 대해서 더 나은 기분을 느끼게 된다는 것입니다. 케미가 맞는 관계는 단지 좋은 느낌 이상을 의미합니다. 일부 코칭 고객들은 코치와 함께할 때 편안함을 느끼는지를 최우선으로 고려합니다. 예를 들어 그들은 지지적이고 양육적인 방식 또는 기업 세계를 이해하며 필요할 때 강하고 통찰력 있는 피드백을 제공할 수 있는 능력을 보이는 코치를 찾으려고 할 것입니다. 서로 끌리는가 하는 문제는 코치에게도 중요합니다. 당연히 코치들은 즉각적으로 공감하고 연결되는 경험을 할 수 있는 고객과 함께 일하는 것이 쉽게 느껴집니다. 그러나 최고의 작업은 가능성이 없고 예측할 수 없는 시작에서 도출될 수 있습니다. 계약. 이 단계의 목적은 현재 상황을 이해하고 기대와 원하는 결과를 명확히 하며 검토와 평가 방법을 합의하는 것입니다. 계약 과정에서 사려 깊게 관심을 보이면 긍정적인 결과의 가능성을 높이고 있을 수 있는 오해와 미래의 실망감을 줄일 수 있습니다. 최근 몇 년 동안 기업 코칭은 삼자 협정에 치중되어 있었습니다. 흔히 삼각 계약이라고 불리는 이 계약에는 코칭 받는 사람의 직장 상사 또는 에이치알 담당 이사와 같은 조직의 후원자, 코치, 그리고 고객이 포함됩니다. 이 대화는 사전 미팅 때와의, 때의 대화를 바탕으로 하며 수행력 향상, 생존과 번영을 위한 지지, 개인의 성장과 발달, 차기 후계자 승계 계획 또는 이 모든 것의 조합 등 코칭 주제를 더 세부적으로 다듬게 됩니다. 일부 최고 경영자와 경영진은 이 협정을 쌍방으로 유지하고 싶어 한다는 점에 주목해야 합니다. 그들은 이사회 의장이 관여하는 것을 원하지 않을 수도 있고 어떤 경우에도 관심 없어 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일부 계약이 쌍방향인 또 다른 이유는 사업주가 사장이며 코칭 비용을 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때로는 고객이 그들의 경력이나 다양한 삶의 가능성을 추구하려는 경향이 있고 자기 코칭 주제를 조직 성과와는 별개로 개인적으로 후원받은 활동으로 유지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효과적인 계약은 전체 코칭 과정에서 중요합니다. 코칭 슈퍼바이저는 코치가 코칭 개요를 충분히 이해하지 못했거나 기대, 결과, 비밀 유지와 같은 사항들이 명확하지 않을 때 문제가 생긴다는 것을 일상적으로 발견합니다. 이. 시작하기 첫 세션. 코칭 여행을 시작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 세션은 뚜렷한 특성이 없거나 추가 시간이 허용되지 않는 것이 보편적일 수 있습니다. 코치가 등장해서 고객에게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고 싶은지 물어보면서 시작합니다. 몇몇 코치들은 고객의 사전 기록들을 자세히 확인하거나 심리평가를 하거나 다면평가 과정에 대해 작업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이 코칭 모델에서 첫 번째 세션은 세 가지 목표를 중심으로 구성됩니다. 첫 번째는 중요한 관계 구축 과정을 시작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고객을 심층적으로 이해하며, 세 번째는 전형적으로 다음 단계에서 이루어지는 다면평가 과정에 대해 자세하게 대화를 나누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에 충분한 시간을 주기 위해서 첫 번째 세션은 최소한 반나절이나 이상적으로는 온종일 소요될 필요가 있습니다. 표 오 점 이 시작하기, 첫 세션, 행동, 최소한 반나절 이상, 되도록 하루 종일, 시작 세션, 목적, 관계 구축의 시작, 신뢰 구축과 라포 형성, 서로 알아가기, 자세한 인생사 탐색, 피드백 과정 준비, 개인사와 인생 이야기. 코치들은 개인사를 탐색하는 그들만의 고유한 방식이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대화를 통해서 또 어떤 이들은 구조화된 훈련을 통해서 이를 실행합니다. 저자가 좋아하는 방식은 라이프라인 훈련입니다. 만약 이를 알지 못한다면 여기에 간단한 개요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라이프라인 훈련. 고객에게 주는 지침. 플립 차트 위에 직선이나 곡선을 기다란 선을 그리세요. 맨 왼쪽에 당신의 태어난 해를 적으세요. 과거를 가리키는 화살표를 하나 그리세요. 오른쪽 끝에 오늘 날짜를 기록하고 미래를 가리키는 화살표로 선을 그으세요. 당신 삶의 궤적 안에는 가족, 배경, 교육, 경력, 형제 자매 또는 자녀의 탄생, 사랑하는 이들의 죽음, 그리고 중요한 관계의 시작이나 끝이 포함됩니다.
과도기적인 모습을 볼 수 있는 시간을 포함하세요. 더불어 개인적으로 전성기나 힘들었던 시기, 자랑스러운 성취, 그리고 당신이 후회하는 사건들을 써보세요. 당신이 만난 적은 없지만 당신의 삶에 영향을 미친 사람들을 생각해 보세요. 그들이 당신에게 미친 영향에 대해서는 간단하게 설명해 보세요. 당신의 부모님이 군대에서 일했다면 그 이후로 당신은 수없이 많이 이사했을 수도 있습니다. 당신은 시민들의 소요 사태나 가족 외상과 같은 더 극단적인 경험을 했을지도 모릅니다. 이런 사건들이 당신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나요? 개인적인 사건과 직업적인 사건들을 모두 포함하세요. 당신의 정서적 여정을 살펴보고 당신이 삶에서 가장 행복하고 가장 몰입할 때뿐만 아니라 당신이 막막하고 길을 잃었거나 슬프고 혼란스러웠을 때도 포함하세요. 지금 당신이 느끼는 감정에 집중하고 그것들을 적어보세요. 고객을 위한 라이프라인 훈련의 가치는 이런 종류의 체계적이고 깊이 있는 과정을 통해 자신의 삶을 검토하는 행위가 자기 자신을 정서적 경험과 연결해주고 어떤 모습인지 밝혀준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흔히 연속성과 의미를 지니고 있으며 이는 진실합니다. 코치 입장에서는 고객의 삶에 대해 게슈탈트적인 관점에서 깊이 통찰할 수 있다는 이점이 있습니다. 이는 그들 경험의 기반인 배경입니다. 코칭 후반부에서 이것은 현재의 이슈나 도전들, 그리고 새로운 전경이 어떻게 과거로부터의 메아리가 되었는지를 이해하는 데 매우 유용합니다. 삼. 코칭 주제 결정과 피드백 과정. 피드백 과정. 첫 세션이 끝날 무렵에는 코칭의 다음 단계인 집중적 구두 면접 다면 평가 과정을 상세히 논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부분 임원은 직장에서 최소한, 최소 한 번의 다면 평가 훈련을 받아야 하므로 그 훈련은 보통 원만하게 이해됩니다. 온라인 설문지가 사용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는 어떻게 그것이 이루어져야 할지 기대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저자가 개인적으로 선호하는 것은 고객의 업무 상황과 그들의 폭넓은 삶에서 다양한 사람들과의 대화를 포함하는 구두면담 피드백 방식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저자는 해당 개인의 직속 상사, 몇 명의 동료들과 직속 부하 직원, 소수의 추가적 내부 동료, 외부 고객, 가족 구성원과 친구들을 포함하여 열다섯 명 정도와 대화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고객들은 이를 처음 들을 때에는 놀라거나 흥분과 불안이 섞인 반응을 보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들은 과거 그들이 했던 설문지를 통한 다면평가 과정과 방금 들은 방법의 차이를 재빨리 파악합니다. 그들은 마음속으로 목록에 누구를 포함해야 할지 재빠르게 생각합니다. 고객은 가족과 친구를 참여하게 할 것인지, 만약 그렇다면 누구를 참여시킬 것인지에 대해서 의문이 생기게 됩니다. 예를 들어 개인 의료 신탁의 최고 경영자인 패트리샤가 최근에 실시한 구두 다면평가 과정에 제시한 목록은 다음과 같습니다. 회사 대표, 그녀의 사장, 그룹 이사 세 명, 자회사 사장 동료, 선임 경영진의 이사 네 명, 직속 부하 직원, 공급업체 회사의 최고 경영자, 외부 핵심 외부 이해관계자, 그녀의 남편, 아버지, 형제, 그리고 아들, 가족, 오랜 친구. 이러한 논의를 먼저 다루는 이유는 구두 다면 평가를 원하지 않는 고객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특히 누가 궁극적으로 보고서를 볼 것인가에 대한 우려와 의구심이 있을, 있을 것입니다. 또 일부 고객들은 무언가 측정되고 평가 대상이 되는 것에 민감합니다. 따라서 고객이 절차와 목적, 잠재적 이익을 완전히 이해하도록 하는 것은 필수이며 어떤 경우에는 그들이 이를 거부할 수도 있습니다. 표 오 점 삼 코칭 주제 결정 및 피드백 과정, 행동. 직장 동료들, 가족과 친구를 포함하여 열다섯 명 이상이 포함된 구두 면담 다면 평가 과정, 목적, 코칭 고객의 광범위하고 심층적인 관점을 얻음, 핵심 강점 식별하기, 발달 가능성 명료화, 코칭 안건 개선을 위한 광범위한 출처로부터의 자료, 자료 수집, 행동, 피드백 보고서 전달과 코칭 주제 수정에 초점을 맞춘 반나절에 걸친 세션. 고객이 중요한 타인에 의해 그들이 어떻게 지각되는지 이해하는 데 도움, 피드백 수용, 의미 이해, 학습 내재화, 피드백 자료들이 무엇을 가리키는지 고려하기, 코칭 안건들을 섬세하게 조정하기. 패트리샤가 사람들의 연락처를 저자에게 알려주고 참여 여부까지 물어 확인한, 확인하여 준 뒤 저자는 일련의 전화통화를 진행하였습니다. 그들에게 어떤 질문을 하기 전에 보고서에 개인적으로 누구인지 밝히지 않을 것이고 비밀을 준수한다는 것도 분명히 하였습니다. 반구조화된 대화는 다음 사항들에 초점을 두었습니다. 핵심 강점 일. 핵심 강점 이. 강점의 과도한 사용, 강점의 이면 삼. 개선 및 개발 분야 사. 최근 관점 및 행동의 변화 오. 잠재력 육. 개선, 변화 또는 실행되어야 하는 하나의 큰 일 칠. 기타.
일반적으로 이러한 대화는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피드백은 해석이나 분석이 추가되지 않고 구두 의견을 포함하는 서면 보고서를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그것은 순수하게 무엇이다로 표현됩니다. 어떠한 의미를 함축하고 있는 보고서를 상세히 논할 필요가 있을 때는 직접 대면하는 코칭 세션에서 이를 다룹니다. 구두 면담을 통한 다면 평가 과정의 피드백 양은 상당할 수 있고 논평의 중복과 주제의 반복이 불가피합니다. 따라서 보고서를 작성할 때 모든 의견을 포함하기보다는 구분되는 논평과 주제만을 제시하는 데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보고서는 몇 페이지에 불과할 수 있지만 이는 코칭 고객이 받아들여야 할 내용이 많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이유에서 저자는 보통 이 세션을 반나절까지 계획합니다. 코칭 주제 개선. 이 코칭 모델에서 코칭 주제들이 형성되는 것은 사전 미팅과 계약 초반에 이루어지는 상호작용 과정이지만 주제들은 보편적으로 구두 다면평가 훈련 이후 좀 더 명확하고 선명해집니다. 예를 들어 남용되거나 과장된 강점들에 대한 질문은 개선, 변화 또는 수정을 위한 하나의 큰 일과 같은 중요한 정보를 드러냅니다. 가장 중요한 점은 고객이 자신의 코칭 주제를 정한다는 것이고 그것이 행동에 대한 긴 목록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보다는 무엇이 자신과 다른 사람들 사이에 큰 차이를 만들어낼지에 관한 짧은 목록이면서 가장 간결한 것이 되도록 해야 합니다. 만약 누군가 고객에게 어떤 일을 하고 있나요? 라고 질문한다면 그들은 간결하면서도 정확하게 대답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사. 일련의 코칭 세션 대화들. 코치들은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에 걸쳐서 두 시간씩 육 회 세션으로 코칭 시간을 구성하거나 상황과 효용성에 기초하여 융통성 있게 운영할 수 있는 일 년에 걸친 패키지 코칭 등 저마다 선호하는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표 오 점 사. 일련의 코칭 세션 대화. 행동. 일련의 코칭 세션. 고객의 욕구와 그들의 코칭 안건에 맞춰 정확한 세션 수. 실질적인 고려사항은 이러한 요소가 완전히 직접 대면인지 또 전화 또는 화상 회의를 통해 원격으로 제공되는지 또는 두 가지 모두의 조합인지를 결정하는 것입니다. 목적, 코칭 안건들을 원활하게 다루고자 함. 새로운 이슈나 도전들을 다룸. 행동, 표준 코칭 대화 외에도 핵심 가정을 도출하기 위한 방법으로 변화, 면역, 매핑 훈련과 같은 구조화된 과정들을 통합하는 것이 유용합니다. 고객들이 내부 변화의 역동, 변화에 저항하는 힘을 이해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핵심 신념과 가정 파악하기. 개인적 변화를 감당할 수 있는 더 나은 장비를 갖추고자 함.
임원 코칭의 특징 가운데 하나는 이것이 개인과 조직의 요구들이 충족되도록 설계된 맞춤형 과정이라는 점입니다. 초기 세션들은 일반적으로 코칭 안건에서 발생하는 우선순위와 목표 문제를 다루고 어디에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명백합니다. 새로운 세션들은 중단된 곳에서부터 시작하며 학습을 위해서 이미 합의된 행동들을 검토합니다. 일부 고객들은 코치가 그들의 평범한 근무 환경에 하루 동안 그림자처럼 따라다니겠다는 제안을 환영합니다. 여러 차례 해보았지만 저자는 보통 내가 전에 보거나 이해하지 못했던 것들을 발견하며 놀라곤 합니다. 예를 들어 식품 가공회사의 공장장인 패드릭은 나에게 그와 함께 공장을 운영하는 자신의 모습을 하루 동안 지켜봐 달라고 초대했습니다. 첫 번째 놀라움의 하나는 그가 경영회의를 다룬 모, 다른 모든 직원에게 개방된 복도에 서서 진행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직원이 경영팀 내에서 의사소통하고 상호작용하는 것을 직접 보고 논의할 수 있게 합니다. 또 저자를 놀라게 한 점은 그의 가볍고 능숙한 접근 방식이었습니다. 이전의 코칭 대화들과 다면 평가 정보를 통해서 이러한 것들을 추측해낼 수도 있, 지만 실제 작업 환경에서 그들의 강점이 훨씬 더 눈에 띄었습니다. 저자는 또한 변화 면역 매핑 과정에 대해서 최소, 최, 최소한 한 세션 정도를 할애할 것을 고객들에게 권고합니다. 저자는 고객에게 개념을 설명하는 몇 가지 서적들을 읽으며 코칭 안건에서 중요한 이슈를 찾아내도록 요청함으로써 그들을 준비시킵니다. 매핑 과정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이 장의 범위를 벗어나기 때문에 출처인 캐건과 레이의 저서인 변화 면역을 참조하기 바랍니다. 코칭 과정에서 내가 이를 사용하는 이유는 그것이 게슈탈트 접근법과 잘 맞아떨어지며 전 세계에서 활동하는 고객들의 깊고 오랜 방식을 설명하는 강력한 믿음, 숨겨진 약속, 핵심 가정 등을 밝혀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과정은 흔히 고객들을 매혹시키고 호기심을 자극합니다. 또 고객들이 개념적이고 실질적인 돌파구를 만들 수 있도록 돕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코칭 과정의 리듬이 상대적으로 예측할 수 있고 복잡하지 않은 상태로 유지될 수 있습니다. 작업은 기대에 따라 진행되어 사전 미팅, 계약, 그리고 다면 평가 단계는 강력하고 명확한 코칭 안건들을 생산하고 코칭은 확고하게 제 궤도에 서게 됩니다. 그렇지만 항상 이처럼 순탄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험난한 여정과 코치의 역할.
고객 상황이 갑자기 바뀌는 것 같이 즉각적이고 긴급한 대처를 요구하는 상황이 있습니다. 이때 코치에게 주요한 도전 과제는 그들이 해야 할 일을 할 수 있도록 충분히 안전성을 조성해내고 어려운 시간을 지나갈 수 있도록 이를 유지시켜주는 것입니다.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 또는 기간 사이에 당신이 추가 세션을 재계약한다면 고객들이 이전에 계약했던 개발 프로그램들을 놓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들은 그들이 변화할 수 있다는 희망, 낙관성, 자신감 등을 잃거나 두려움을 얻게 됩니다. 어떤 경우에는 상당한 지지가 필요한 위기 시기를 겪기도 하고 고객들이 한동안 나타나지 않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들이 이처럼 철회하면 갑자기 당신은 당신이 생각했던 것보다 세션 사이의 간격이 더 길어졌다는 것을 발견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시기에 코치들의 역할 가운데 일부는 그곳에 있으면서 놀라움, 좌절, 기분 변화 등에 당황하지 않고 흔들림 없는 태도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이 외에도 코칭 여정 중 주요 지점에서 필요한 자원, 지원과 도전을 어떻게 측정할 것인가를 배울 필요가 있습니다. 더 심도 있는 개인적 성장과 수직적 발전은 전형적으로 심오한 자기 재평가 기간을 포함하며 그 기간은 그 기간의 개인은 마음의 평정 상태가 깨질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에게는 성장이 고통스럽고 공허감으로 들어가는 불안한 경험이며 더는 버틸 수 없는 오래된 확신들을 움켜쥔 채 다른 쪽으로 나오기 전 허물을 벗는 것과 유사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때는 코치가 더 많은 시간을 내고 더 높은 수준의 지원을 제공하며 고객이 자기 지지를 강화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어려운 시기를 겪는 것과 무관하게 일부 고객들은 이메일, 전화 또는 화상회의를 통해서 세션 사이에 그들의 코치와 연락할 가능성이 있을 때 큰 가치와 편안함을 얻게 됩니다. 고객들은 그들의 코치를 외면할 정도의 새로운 도전이 생겨났을 때 마지막 코칭 세션 직전이라 할지라도 그만둘 수 있습니다. 만약에 다음 세션이 사 주 뒤로 예정되어 있을 때 전체 사건이 그 사이에 지나갔을 수도 있습니다. 고객은 지금 어떤 도움을 원합니다. 이러한 이유에서 더 즉각적인 요구를 위해 문을 열어두는 것이 유용할 수 있습니다. 코치들은 고객이 가끔 이를 남용할 수 있다는 점을 두려워하기도 합니다. 저자는 이것이 내 경험은 아니라는 점을 말하고 싶습니다. 경영자들은 흔히 과도하게 자립적이고 대부분은 외부의 추가 지원을 택하기 전에 연락하는 신호를 강하게 보내옵니다. 오. 코칭 과정의 검토와 평가.
조직 후원자들은 보통 코칭 면담이 끝날 때 결과에 대한 검토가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합니다. 일부 코치들은 초기에 제시된 코칭 주제에 초점을 맞춘 다면평가 과정의 미니 버전을 실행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이는 코칭의 전체적인 효과성을 평가하기 위한 가치 있는 전후 자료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더 자주 사용되는 과정은 초기 계약한 새 당사자, 후원자, 코치, 코칭을 받는 고객을 다시 소집하는 것입니다. 그런 다음에 저마다 그들의 관점에서 코칭 결과에 대해 얼마나 많이 또는 적게 진척이 있었는지 공유합니다. 관점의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합의가 이루어지는 경우가 흔합니다. 코칭이 잘 이루어졌는지 그러진 못했는지 또한 검토 과정에서 매우 명백하게 나타납니다. 표 오 점 오 코칭 과정의 검토와 평가, 행동, 코칭 개입의 효과성에 대한 검토와 평가, 미니 다면 평가 연습을 통해서 할 수 있고 여러 동료들과 논의하여 수행 가능합니다. 보편적으로 초기 삼자 계약 관련자들의 재구성을 수반합니다. 목적, 기대와 원하는 결과에 대한 코칭 과정의 효과성을 확립하고자 합니다. 행동, 작업의 두 번째 단계를 위한 재계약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검토회의는 코칭의 안건들이 더 길어지거나 장기적 코칭 개입이 요구된다는 것을 암시하는 새로운 상황이 진행되고 있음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목적, 첫 번째 단계에서 수행한 작업과 진행 상황을 바탕으로 지속하고자 합니다. 코칭 과정의 초기 이후 등장한 새로운 과제, 문제 주제들을 해결하고자 합니다. 비록 검토가 코칭 참여의 종결을 의미하지만 프로그램의 연장을 제한하는 일도 자주 있습니다. 이러한 결정 근거는 그 과정이 목표나 새로운 도전을 성취하기 위해서 더 오랜 기간이 요구되고 그 과정 중에 논점들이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지속하기 위한 합리적 근거가 순수하고 단순하게 어려운 시기를 헤쳐나가기 위한 개별적 지원을 계속하기 위해서이기도 합니다. 더 집중적인 코칭 과정. 때로는 프로그램에 더 집중적인 코칭 과정이 필요하다는 것이 시사되는 예외적인 상황이 있습니다. 또는 코칭 수련회가 다른 추가적인 후속 지원과 함께 개별 코칭 개입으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아이디어는 일반적으로 좀 더 유의한 수준의 효과를 촉진하기 위해서 더 큰 개입이 필수적이라는 코치 또는 에이치알 담당 이사의 견해에서 나옵니다. 코칭 수련회에 대한 몇 가지 이유를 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미래의 리더들에게 그들의 성장을 촉진하고자 분명한 사업이 있는 곳에 유의한 투자를 하기 위한 결정, 책임, 규모 그리고 복합성의 증가를 관리하는 리더에 대한 추가적인 지원 결정, 리더가 자신의 스타일, 행동, 그리고 자신의 사고방식에 유의한 변화를 취할 수 있도록 추가적인 지원 결정 또는 웰빙에 대한 고려와 소진 위험이 있는 경우에 리더에 대한 추가적인 지원 결정 등이 이에 해당합니다. 표 오 점 육 임원 코칭 수련회 행동. 한 명 또는 더 개인적인 리더를 위한 이, 삼 일간 외부에서 진행되는 맞춤형 코칭 워크숍을 말합니다. 차별적인 요소들은 코칭을 받는 이들의 욕구를 포함할 수 있습니다. 만약 주된 그리고 가장 시급한 이슈가 잠재적인 소진이라면 주요 관심사는 개선이 되어야 합니다. 대안적으로 행동적 안건을 위주로 재구성될 수 있습니다. 목적. 충분한 시간 확보를 포함하여 컨디션을 창출할 수 있도록 합니다. 집중적이고 철저한 분석 코칭 경험에 참여하게 합니다. 효과적인 변화를 위해 필수적인 코칭 자원들을 끌어내고 실질적인 차이를 만들어내고자 합니다. 개발 작업을 위해서 높은 수준의 지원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이러한 종류의 코칭 워크숍은 상당히 맞춤화되어 있고 보통은 개인적인 환경의 거주시설에서 계획됩니다. 이는 하나의 개별 그룹 또는 전형적으로 네 명 이하인 소규모 집단일 수 있습니다. 코치의 관점에서 그것은 참여자들에게 강력하고 생명력 있는 경험을 제공하는 빈 캔버스가 될 수 있습니다. 개인이나 소속 소집단과 함께 많은 시간을 작업하는 경우는 드물고 이런 워크샵들은 흔히 육성 환경에서 개최됩니다. 임원 코칭 수련회는 재정적으로 상당한 투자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참가자들을 신중하게 선발해야 하고 유익하고 효율적인 코칭이 되기 위해 코칭 주제를 현실적이고 타당성 있는 것으로 선정해야 합니다.